먼저 노바시새우 사십 마리 준비해주세요. 실온에 가만히 놔도 해동했는데 만져보면 끈적한 점액질이 있어 한번 씻어줘야 돼요. 그런데 그냥 맹물에 씻으면 맛있는 맛이 빠지니까 씻는 물을 따로 만들어 줄게요. 아주 쉬워요. 청주 백 밀리리터, 꽃소금과 식초 살짝 넣고 가볍게 뒤적여가며 씻어주세요. 청주는 새우의 비린맛을 잡고 소금은 간을 더하고 식초는 새우를 더 탱글하게 만들어준답니다. 체에 받쳐 일 차로 물기 빼고 키친타올로 닦아주세요. 깻잎은 깨끗이 씻어 다섯 장 준비하고 꼭지를 살짝 잘라내 버린 다음 반 갈라주세요. 또 전에는 계란물이 빠질 수 없죠. 계란 서너 개 준비해서 풀어주면 되는데 색감이 더 예쁘게 나온 걸 좋아하면 계란 세 개, 노른자 한두 개 넣는 걸 추천드려요. 새우와 깻잎을 가지런히 펼친 다음 부침가루를 뿌려주세요. 많이 묻히면 떡져서 맛없으니 겉에 묻을 정도로만 아주 살짝만 해주세요. 살살 조금씩 내리려고 고운 채를 사용했는데 그냥 하나하나씩 입혀도 상관없어요. 뒤집어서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제 새우 길이에 맞춰 깻잎을 살짝 접고 새우를 올려주세요. 네다섯 마리 정도면 충분할 것 같네요. 혹시 옆에 삐져나온 부분도 있으면 접어서 깔끔하게 정돈해주세요. 또 하나씩 묻히려면 살짝 번거롭잖아요. 그러니 계란물을 싹 부어준 다음 위에까지 잘 묻도록 수저로 몇 번 끼얹어 주세요. 이제 충분히 예열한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둘러주세요. 기름을 데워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전이 놀창하게 빠르게 잘 익혀져요. 뜨거운 열기가 올라오면 새우전 올리고 양면 노릇노릇하게 부쳐주세요. 불은 중불보다 살짝 약한 정도가 좋아요. 불이 세면 겉이 타지기 쉽고 그렇다고 약하면 기름만 많이 흡수해 느끼해질 수 있거든요. 한 인덕션 육 정도가 충분해요. 뭐 그냥 익히면 되는 거라 크게 신경 쓸 건 없는데 그래도 저는 예뻐야 먹을 맛이 나니 마지막으로 비주얼 내는 팁을 드릴게요. 안 보이는 뒷면은 좀 갈색빛이 나올 때까지 쫄짱하게 익히고 앞에 보이는 새우는 비주얼을 살리기 위해 가볍게만 익혀주세요. 한 시간을 칠 대 삼 비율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양면 노릇하게 익었으면 깻잎 새우전 만들기가 끝났답니다.
마트에 가보면 보통 녹두가 두 종류 있던데 이중 국내산 껍질 깐 녹두를 준비해 주세요. 보면 이렇게 팔십 퍼센트 정도 껍질이 벗겨져 있거든요. 이거를 사용해야 잘 불려지고 텁텁함 없이 부드럽게 더 맛나답니다. 계량컵 기준으로 넉넉하게 한 컵 이백 그램 준비해 주시고 먼지나 전분기가 빠져나가도록 물을 서너 번 갈아가며 깨끗이 씻어주세요. 그 다음 넉넉한 물에 담가 세 시간 내지 여섯 시간 불려주세요. 지금 이게 세 시간 지난 모습인데 어때요? 물을 많이 흡수해서 통통해진 게 보이시죠? 이게 날씨에 따라 차이가 있는데 요즘같이 더운 가을에는 한 세 시간 정도, 날씨가 추운 겨울에는 여섯 시간 정도 걸리니 봐가면서 시간 조절해 주는 게 가장 좋겠죠. 불릴 때 사용한 물은 버리고 흐르는 물에 한 번 더 가볍게 씻어줄게요. 그리고 체에 받쳐 탈탈 털어 물기를 쫙 빼주세요. 이제 믹서기에 불린 녹두와 물을 넣고 갈아줄 건데 이때 주의하실 게 물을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그러면 반죽이 질어져 자꾸 찹쌀가루나 밀가루 같은 걸 추가하게 되더라고요. 이번은 녹두의 고소한 맛을 살리는 게 포인트니 녹두가 갈아질 정도만 물을 살짝 백 밀리리터 넣고 갈아주세요. 또 갈 때도 이렇게 입자가 보일 정도로 살짝 거칠게 갈아주세요. 그래야 시장에서 사 먹는 것처럼 보슬보슬하면서도 고소하게 맛나답니다. 이번에는 숙주를 손질해 볼게요. 부글부글 끓는 물에 소금 살짝과 숙주 백삼십 그램 넣고 센 불에서 이 분만 데쳐줄게요. 그래야 이제 수분기도 빠져나가고 아삭하게 맛나겠죠. 익어서 색감이 투명하게 변했으면 건져내고 열기가 빠지도록 물을 세 번 정도 갈아가며 씻어줄게요. 이제 체에 받쳐 물기가 빠지도록 기다려주세요. 아까도 말했지만 이번 요리는 수분기가 많으면 질척거린답니다. 그렇다고 빨리 수분기 뺀다고 숙주를 꽉 짜버리면 뭉개질 수 있으니 이렇게 가만히 놔두는 게 제일 좋아요. 그동안 다른 재료 손질하고 있으면 시간이 딱 맞겠죠. 달큼하고 향긋한 대파 한 대 구십 그램은 길게 반 갈라준 다음 잘게 썰어주세요. 이 삶은 고사리는 고기처럼 쫄깃쫄깃한 식감과 까무잡잡한 색감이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그러니 칠십 그램 준비해서 일 센티미터로 작게 썰어주세요. 또 배추김치는 양념이 있으면 김치 맛이 강하게 나니 꼼꼼하게 씻어주시고 물기 없이 최대한 꼭 짜서 이백 그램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썰기 좋도록 손으로 여러 번 적당히 찍고 일 센티미터로 작게 썰어줄게요.
또 김치를 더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 설탕 이분의 일 작은 티, 들기름 이분의 일 작은 티 넣고 조물조물 섞어 한번 밑간해 줄게요. 이제 숙주도 물기가 충분히 잘 빠졌죠. 이것도 똑같이 작게 썰어주면 재료 준비는 다 끝났답니다. 이제 반죽을 만들어 볼게요. 다진 돼지고기 앞다리살 백구십 그램에 소금 한 꼬집과 후추 약간 넣고 조물조물 섞어가며 좀 치대주세요. 그럼 이렇게 점성이 생겨 나중에 가루나 달걀을 넣지 않아도 재료들이 서로서로 같이 잘 달라붙더라고요. 여기에 갈아 놓은 녹두와 잘게 썰어 놓은 야채들 다 넣고 간을 더해줄 꽃소금 삼분의 일 티와 국간장 삼분의 이 티, 한식에 빠지면 섭섭한 다진 마늘 이 티까지 넣고 섞어주세요. 재료들이 서로서로 잘 어우러질 때까지 대충 가볍게 섞으면 되는데 고기 같은 경우는 뭉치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 손으로 이렇게 좀 살살 풀어주시고, 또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어, 좀 물기가 많아 반죽 가적이 이렇게 좀 질척인다 싶으면 키친타올로 좀 물기를 흡수해 주세요. 그러면 뭐 괜찮더라고요. 이제 예열한 팬에 식용유 팔, 들기름 이 비율로 넉넉히 두른 다음 중불에서 뜨겁게 데워주세요. 그 다음 반죽을 올려주세요. 저는 전에 이제 바삭한 식감을 살리기 위해서 좀 작게 국자 하나 정도 올리고 부쳤거든요. 이 정도 크기면 대략 여덟에서 아홉 장 정도 나오더라고요. 또 꾸미기 고명용으로 홍고추도 살짝 올려줄 건데 이건 필수니 아니니 생략해도 괜찮아요. 이제 양면 널짱하게 익혀주면 되는데 불이 또 너무 약하면 익는데 좀 시간도 걸리고 기름도 많이 먹으니 중불이나 중센 불에서 익혀주시고, 이렇게 가장자리가 갈색빛으로 먹음직스럽게 익었으면 뒤집어서 반대쪽도 똑같이 익혀주세요. 이렇게 양면 노릇노릇하게 부쳐졌으면 드디어 맛있는 녹두전이 완성되었답니다. 어때요? 정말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그냥 따뜻할 때 먹어도 맛있지만 이렇게 간장 두 개, 식초 일, 설탕 약간, 양파와 고추 넣어 만든 초간장 소스 함께 먹으면 짭짤 새콤한 게 훨씬 더 맛나답니다. 먼저 시장이나 마트에서 큼직하고 통통한 햇연근 사백오십 그램 사와주시고 양 끝을 살짝 잘라내 버려주세요. 그리고 감자칼을 쓱쓱 밀어가며 껍질을 벗겨주세요. 이렇게 안으로 움푹 패인 곳은 잘 안 벗겨질 텐데 나중에 씻을 때 또 따로 긁어낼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냥 가볍게 벗길 수 있는 부분만 벗겨주세요.
그 다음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 이때 아까 안 벗겨진 부분은 칼로 쓱쓱 긁어주시고 또 혹시 찍힌 부분이 있으면 도려내 버려주세요. 이런 건 안쪽에 진흙이 들어가서 먹을 때 맛없어요. 그리고 조금 도톰해야 아삭하게 맛있으니까 영 점 칠 내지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 넉넉한 물에 소금 이분의 일 티와 연근 넣고 뒤적여가며 가볍게 씻어주세요. 이게 오늘 가장 중요해요. 연근은 이제 저분기가 많다 보니까 이대로 부치면 조금 텁텁하거든요. 보셔요. 물이 뿌옇게 이렇게 변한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한번 전분을 빼줘야지 깔끔하게 맛나요. 그리고 채반에 좀 이렇게 펼쳐놓은 다음에 키친타올로 갈아가며 물기를 톡톡톡 닦아주세요. 저염 명란젓 백삼십 그램 더 넣어줄게요. 맛있는 짝조름한 감칠맛이 연근과 찰떡이더라고요. 저는 이제 저염이라서 괜찮은데 혹시 짠 명란을 사용할 때는 물에 살짝 담가주시고 또 껍질이 들어가면 먹을 때 걸리적거리니까 이렇게 칼로 살짝 칼집을 내준 다음 옆으로 쓱쓱 긁어가며 껍질을 벗겨주세요. 야채의 향과 단맛이 들어가면 요리의 풍미가 한층 더 높아지죠. 쪽파 한두 줄기, 당근 십오 그램, 청양고추 이분의 일 개 잘게 잘게 썰어 넣어줄 건데 뭐 이거는 필수는 아니니 생략하셔도 괜찮아요. 이제 껍질 벗긴 명란에 썰어 놓은 야채들 넣고 후추와 참기름 살짝 넣고 뒤적뒤적 해주세요. 그 다음 연근 비어있는 구멍 사이사이에 명란 양념을 꽉 채워주세요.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칼로 적당히 가져온 다음 쓱 밀어주면 된답니다. 그럼 이렇게 알아서 안으로 잘 들어가더라고요. 이제 반죽을 입혀볼게요. 먼저 달걀물이 잘 묻도록 밀가루를 입혀줄 건데 이때 비주얼을 살리기 위해서 뒤쪽만 뿌려주세요. 앞쪽은 밀가루 없이 깔끔해야 나중에 색감도 이쁘고 훨씬 더 맛있게 보인답니다. 그 다음 예열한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두른 다음 중불에서 데워주세요. 계란 세 개 풀어놓은 달걀물을 연근에 골고루 묻힌 다음 기름이 달궈진 팬에 올려주세요. 이제 다 끝났어요. 중약불과 중불, 인덕션 사 내지 육에서 양면 살짝 노릇하게 익혀주면 된답니다. 연근이 이제 두께감이 있다 보니 불이 너무 세면 안 익고 타지기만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너무 약불로 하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맛도 없으니 적절히 불 조절 잘 해주세요. 겉면이 갈색빛으로 살짝 노르스름하게 잘 익었으면 정말 때깔 좋은 연근전이 완성되었답니다.
먼저 동태에 맛있는 맛을 더해주기 위해 밑간 작업부터 해볼게요. 동태가 잠길 만큼 물 넉넉히 육백 밀리리터 넣고 세 가지 양념을 넣어줄게요. 간을 더해줄 꽃소금 일 티, 남은 잡내를 잡아줄 청주 일 티, 감칠맛을 더해주기 위해서 설탕 일 작은 티까지 넣고 가루가 녹을 때까지 잘 저어주세요. 여기에 동태살 한 팩 사백 그램 넣어주면 되는데 저는 마트에서 냉동실에 있던 걸 사와다가 실온에서 네다섯 시간 동안 해동한 다음에 넣어줬어요. 아무래도 냉동실에 있던 것은 완전히 깡깡하다 보니까 간이 배려면 물에 오래 담가놔야 하더라고요. 그래서 맛있는 맛이 많이 빠져나가요. 그러니 빠른 시간 내에 동태에 간이 배게 하기 위해서 거의 해동되었을 때쯤 넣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저는 한 이십 분 동안 담가 주었는데 어때요? 살도 투명해지고 살짝 탱탱해진 게 보이죠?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전에는 그냥 해동만 한 다음에 밑간만 솔솔 해서 많이 부쳤는데, 아, 그러면 이 맛도 저 맛도 아니고 물이 많아서 되게 맛없더라고요. 이 과정을 거쳐주면 필요 없는 수분기도 빠지고 간도 배고 살도 쫀득쫀득하게 응축돼서 맛있으니 꼭꼭 해주세요. 또 지금 기껏 열심히 물기를 빼놓았는데 바로 부치면 당연히 또 질척거리겠죠. 그러니 체에 넓게 펼쳐 십 분 정도 가만히 놔도 자연스럽게 물기를 빼줄게요. 주의하실 게 이거 빨리 한다고 꾹 눌러버리면 살이 부서지기도 하고 물도 또 너무 많이 빠져 뻣뻣해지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그동안 동태를 부칠 계란물을 준비해 볼게요. 저는 이번에 조금 색감을 두 가지 내기 위해 이렇게 계란 서너 개 준비해서 노른자와 흰자를 따로따로 분리해 주었는데 이게 뭐 번거로우면 그냥 우리 평상시 전 부치듯이 계란물로 만들어도 되니까 편한 대로 해주세요. 그리고 노른자와 흰자 둘 다 잘 풀어지도록 젓가락으로 몇 번 가볍게 저어주세요. 다시 동태로 돌아와 볼까요? 지금 십 분이 지나서 물기가 많이 빠졌지만 그래도 아직 좀 겉에 남아있거든요. 그러니 키친타올에 올려 가볍게 톡톡 두들기면서 한 번 더 수분기를 제거해 주세요. 그럼 질척한 물기 없이 깔끔하죠. 우와, 정말 손이 많이 가고 있는데 맛있는 맛을 위해서 끝까지 힘내보자고요. 그 다음 판에 넓게 펼친 다음 후추 살짝 뿌리고 부침가루 삼분의 일 컵을 골고루 입혀주세요. 저는 부드럽게 한 겹만 입히기 위해 고운 채로 뿌려주었는데 뭐 그냥 접시 위에 올려 하나하나 입혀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뒤집은 다음 한 번 더 뿌려주면 이제 준비는 다 끝났답니다. 본격적으로 부쳐볼까요?
이제 팬을 중불에서 에어려 준 다음 식용유 넉넉히 두르고 살짝 데워주세요. 그 다음 계란물 입히고 팬에 올려주세요. 역시 명절 전은 좀 예뻐야 먹을 맛이 나니 알록달록한 홍고추와 쑥갓을 살짝 올려줄게요. 이제 중약불과 중불을 오가면서 양면을 익혀주세요. 살이 금방 익으니 잘 살펴봐 주시고 또 비주얼을 내기 위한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뒷면은 좀 이렇게 갈색빛이 날 정도로 살짝 노릇하게 익혀주시고 앞면은 조금만 익혀주세요. 그럼 이렇게 색감이 맑아서 깔끔하게 보기 좋아요. 마찬가지로 노른자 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붙여주시면 된답니다. 아, 붙일 때는 흰자 붙이고 노른자를 붙이는 게 좋아요. 그래야 흰자 색감이 물들지 않고 예쁘답니다.
먼저 두부는 적당한 크기로 자른 다음에 칼 옆면으로 으깨주세요. 이거 나중에 이제 면포에 넣고 으깨긴 할 건데 이 과정을 해주셔야지 훨씬 더 잘 짜지더라고요. 그리고 면포에 넣고 꼭 짜주세요. 이렇게 해줘야지 나중에 식감도 몽글몽글하고 훨씬 더 두부의 고소한 맛이 살아나서 맛있답니다. 또 두부가 워낙 물기가 많다 보니까 짜려면 손목에 무리가 가거든요. 이렇게 대접을 엎어놓고 위에서 짜면 훨씬 더 수월하더라고요. 이렇게 리코타 치즈나 콩비지 같이 몽글몽글한 느낌이 나면 돼요. 삶은 고사리를 잘게 잘게 썰어서 넣어주면은 약간 고기 같은 식감이 있어서 좋더라고요. 저는 이제 워낙 좋아해서 양을 많이 넣는데 좀 적게 넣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양파, 대파, 청양고추, 당근은 잘게 잘게 썰어주세요. 이거 너무 크게 썰면 식감이 따로 나와서 제맛이 안 나더라고요. 저는 이제 양이 작아서 그냥 칼로 썰어주셨, 썰었는데 또 이렇게 양이 많으신 분들은 다짐기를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또 청양고추는 필수 재료를 놨는데 전에 느끼함도 잡아주고 끝맛에 개운함을 더해서 좋더라고요. 근데 또 매운 거 못 드신 분들은 풋고추나 안 넣으셔도 괜찮아요. 대파는 은은한 향을 더해줘서 좋은데 이게 없으시면 실파나 쪽파, 부추도 괜찮아요. 당근은 고명용이니까 있으시면 넣고 안 넣으셔도 괜찮아요. 아니면 이제 홍고추로 절반 정도 넣으셔도 좋더라고요.
이제 반죽을 만들어 볼게요. 으깬 두부, 고사리, 야채 넣고 저는 이번에 튀김가루를 넣어줄 거예요. 이게 들어가면 가쪽이 바삭바삭해서 훨씬 맛있더라고요. 이것 말고도 전분가루, 부침가루, 밀가루 넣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전분을 넣으면 약간 떡처럼 쫄깃쫄깃하고 아무래도 밀가루 이런 부침 튀김가루는 이렇게 빵처럼 약간 폭신한 감이 있잖아요. 근데 단 밀가루는 간이 안 돼 있으니까 소금을 좀 더 추가로 넣으셔야 돼요. 그 다음 폭신폭신한 식감을 더해주기 위해서 달걀도 넣고 튀김가루만으로는 간이 부족하니까 소금도 살짝 넣어줄게요. 이제 후추 넣고 잘 섞어주면 준비는 다 끝났답니다. 다 섞은 다음에 한번 농도를 봐주세요. 너무 묽다 싶으면 가루를 추가로 넣어주시고 반대로 너무 뻑뻑하다 싶으시면 달걀을 넣어주시면 돼요. 이제 에어란팬에 식용유와 들기름 둘러주세요. 식용유는 발열점 높여주고 들기름은 고소한 맛을 더해줘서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그 다음 반죽 넣고 약중불이나 중불에서 양면 노릇노릇하게 붙여주세요. 제가 해보니까 약불에서만 하면 또 기름을 너무 많이 흡수해서 느끼하고 센 불에서 하면은 좀 겉은 타지고 속은 잘 안 익어서 맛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약중불과 중불을 오가면서 노릇노릇하게 잘 붙여주세요. 이렇게 양면이 노릇노릇하게 붙여졌으면 키친타월 위에 올려서 기름기를 빼주세요. 먼저 게맛살은 이대로 사용하기는 너무 기니까 반 잘라주세요. 그리고 쪽파는 게맛살과 길이를 맞춰서 썰어주세요. 옛말에 보기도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단 말이 있잖아요. 그렇게 균일하게 해줘야지 훨씬 더 젓가락이 한 번에 더 간답니다. 그리고 저는 이번에 고사리 토란대 도라지를 가지고 그 꼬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이제 차례상에 이런 나물볶음 조금씩 많이 하는데 아무래도 잡채나 고기를 먹다 보니까 이런 거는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예쁘게 꽂아 놓으면 보기도 좋고 맛도 좋아서 또 식구들이 아주 잘 먹어요. 그러니 꼭 여러분도 이 방법대로 한번 해보셔요. 이제 꼬지에 순서대로 꽂아주시면 되는데 이때도 팁이 있어요. 약간 색상 대비되고 게맛살 두 개 정도 빡빡하게 꽂아줘야지 보기에 좋답니다. 또 이렇게 재료를 똑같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맛살 대신 어묵이나 고기를 사용하셔도 괜찮고 이 쪽파 대신 대파를 사용하셔도 괜찮답니다. 이 나물류들이 워낙 맛있어서 어떤 걸 꽂아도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나물은 아무래도 길이가 제각각이다 보니까 끝부분이 치렁치렁 하거든요. 이렇게 균일하게 맞추기 위해서 끝부분을 잘라내 줄게요.
또 이때 잘라낸 나물은 버리지 마세요. 좀 이따 보면은 이제 달걀 반죽이 좀씩 남거든요. 거기에 넣어서 그냥 동그랑땡처럼 빚어 먹으면 또 밥 반찬으로 최고더라고요. 이제 밀가루를 입혀주시면 되는데 비주얼을 위해서 뒤쪽에만 밀가루를 살살살 뿌려주세요. 이제 에어란 팬에 식용유를 두른 다음에 살짝 데워주세요. 그리고 달걀물을 골고루 입힌 다음에 팬 위에 올려주세요. 이때도 달걀물에 너무 오래 놔두지 마세요. 그러면 이 재료들이 축 처지기도 하고 갈수록 이 달걀물이 탁해져서 나중에 보기 안 좋아요. 또 전마다 차이가 있긴 한데 이렇게 빈틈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때는 달걀물을 좀 채워주세요. 그래야지 나중에 모양이 이쁘게 나온답니다. 그 다음 약중불이나 중불에서 양면을 익혀주시면 되는데 이때도 약간 팁이 있어요. 밑부분은 칠십 퍼센트 정도 익히고 위에를 삼십 퍼센트 정도 익혀야지 윗 색감이 살아나서 훨씬 더 먹음직스러워 보인답니다. 이렇게 양면이 먹음직스럽게 잘 익었으면 키친타월 위에 올려서 기름기를 빼주세요. 그리고 남은 달걀물에 양념된 고기와 짜투리 나물 넣고 전을 부쳐보도록 할게요. 뭐 별거 없어요. 우리 그냥 동그랑땡 부치듯이 양면 그냥 노릇노릇하게 부쳐주시면 돼요. 그 다음 똑같이 키친타월 위에 올려서 기름기를 빼주세요.